2019년 6월 10일, 네, 월요일입니다. 6월도 이제 좀 중순까지 접어드는 시간입니다. 역시 이제 매주 월요일 진행해드렸던 대로 주간 증시 전망을 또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최근 들어서 시장 분위기는 확실히 조금 바뀌는 그런 모양새예요. 그래서 한시름 놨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도 초반 지수를 보시면은 상승 후에 약간 눌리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난주 반등에 따른 기술적인 부담을 안고 있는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무리하게 이제 뭐 상승하는 종목을 따라가기보다는 눌림목을 조금 기다렸다가 매수하시거나 약간 좀 유연하게 대응하시는 게 지금 상황에선 좋다라고 보여져요. 다만 어찌되었던 간에 이번 주는 증시 전반적인 여건은 나쁘지 않다 정도로 보고 대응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기회를 찾다 보면은 먹을 게 그래도 꽤 많을 수 있는 시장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먼저 이제 미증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다우지수, 빠른 상승 보이죠? 나스닥과 S&P 500 모두 다 마찬가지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주 말에 이제 발표된 부분을 보면 그 일자리 증가폭이 많이 안 좋았어요. 미국의 기대치를 크게 밑돌았죠. 그런데 이제 지표가 안 좋다 보니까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커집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증시를 보는 포커스는 8할이 금리예요. 금리. 파월 의장이 조금 완화적인 언급을 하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당분간은 시장의 금리 전망에 민감하게 움직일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렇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미국의 지표가 안 좋게 나오면 안 좋게 나올수록 금리 인하 기대감이 높아지니까 오히려 시장에는 호재로 작용하는 현상이 적어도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 FOMC 전까지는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 부분에 가장 중요한 포커스를 맞추시면 될 것 같고요. 또 그래도 이제 또 긍정적인 부분을 보면은 그 환율 측면에 있어서도 원달러 환율도 보면 상승 추세가 멈춰지고 약간 횡보죠. 이게 달러 인덱스로 봐도 상승 추세가 조금 멈춰져 있는 환경이고, WTI를 보면 유가가 급락하는 부분이 부담스러웠는데 오펙에서 원유에 대한 감산을 지속하겠다라고 하면서 유가가 일단 좀 반등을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상품 가격의 변동성이 컸었던 부분에 대한 리스크도 일단은 조금 완화가 되는 그런 모습이고요. 중요한 게 이제 그 멕시코와의 관세 협상이었잖아요. 멕시코의 이제 뭐 불법 이민자를 빌미로 트럼프 대통령이 보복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했었는데 지난 주말입니다. 주말에 멕시코와의 협상이 타결이 됐죠. 그래서 멕시코에 대한 관세 부과 시기를 무기한 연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시장의 그런 우려감을 조금 완화시켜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한 가지 더 체크해보면은 그 시진핑 주석이 중국의 시진핑 주석이 트럼프는 내 친구네, 이렇게 트럼프는 내 친구다, 네, 이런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무역 협상이 조금 잘 진행되지 않을까라는 그 시장에 대한 기대를 조금 갖게 하는 그런 이슈로서 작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렇다고 해서 이제 무역 협상이 된다 이런 건 아니에요. 근데 시장의 투자 심리 자체가 워낙에 좀 무역 분쟁으로 위축돼 있었는데 그런 위축된 투자 심리를 조금 개선시키는 그런 효과 정도는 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미증시는 일단은 이번 주에 좀 눌림이 있더라도 어쨌든 추가 반등을 시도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다우지수는 전고점 돌파를 지난주에 약간 시도하는 듯한 모습이었기 때문에 아마 26,000 한 200, 300포인트 정도까지는 열어둘 수 있지 않을까. 네, 이번 주에 지수 전망은 그 정도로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내 증시를 보겠습니다. 지금 코스피 지수 보시면 20일 이평선 돌렸어요. 그 단기 이평선이 중기 이평선을 돌려내면서 골든크로스도 나왔단 말이에요. 장중에는 조금 밀리긴 하지만 아마 계속 밀리진 않을 거예요. 웬만하면 2050에서 60에선 지지받고 2100포인트선 돌파를 노리는 그런 시도를 하는 한 주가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단기적인 차익 매물이 나올 수 있어요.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에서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자, 보시면 지난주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늘까지 6거래일 연속 상승입니다. 이렇게 올라가면은 기술적인 부담이 있어요. 이게 개별주도 아니고 지수인데 계속해서 갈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요게 이제 계속해서 올라가기보다는 상승하다가 눌림을 주고 N자형 패턴으로 전고점 돌파 재반등을 시도하는 흐름이 아마 이번 주에 나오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시점에서 지수는 조금 쉬었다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가긴 가는데 쉬었다가 가능성이 좀 더 높아 보여요. 그러니까 지금은 코스닥도 이제 빠르게 조금 따라붙는 전략보다는 눌림목을 좀 여유 있게 봤다가 그 다음에 가격적인 매력이 있을 때 진입하는 그런 전략이 전체적으로는 조금 더 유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지난주 말에 8일부터 9일까지 일정으로 진행된 G20 재무장관 중앙은행 총재회의가 종료가 됐습니다. 그게 이제 이달 말에 있을 G20 정상회담까지 연결되는 이슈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이런 부분들 같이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경제지표로는 미국과 중국의 그 물가지수, 그 다음에 소매 판매가 예정돼 있는데 이게 중요한 지표입니다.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국은 지표가 안 좋으면 시장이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요. 금리나 기대감이 반영이 되는데, 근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지표가 좋게 나오는 게 시장이 긍정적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은 물가나 소매 판매가 좋게 나오는 게 안 좋게 나오는 게 시장의 호재, 중국은 물가 지수나 소매 판매가 좋게 나오는 게 시장의 호재일 수 있다라는 부분. 그래서 약간 다르게 해석하셔야 된다는 부분, 요거 이제 생각하시면 좋겠고, 또 이번 주 목요일 13일이죠. 13일에는 선물옵션 동시만기일이 예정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의 변동성이 좀 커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도 염두를 해주시면 좋겠고, 동시만기일 다음 날이죠. 네, 이번 주 금요일 6월 14일에는 그 코스피 200, 그 다음에 그리고 이제 코스닥 150 종목 정기 변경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탈되는 종목은 수급이 좀 빠질 수 있고 유입되는 종목은 수급이 유입될 수 있어요. 신규로 이제 편입되는 종목을 보면 휠라코리아, 신세계 인터내셔널, 애경산업 뭐 이런 종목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군들이 지수 편입 직전, 직후를 전후로 해서 수급이 유입되면서 시장을 약간 아웃퍼폼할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인 전략은 시장은 이번 주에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에 단기 급등했기 때문에 눌렸다가 N자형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제가 볼 땐 조금 더 높으니까 바로 따라붙는 전략보다는 눌림을 조금 기다렸다가 보시는 게 낫겠고, 지금 종목 보유하고 계시면 단기 종목은 약간 차익 실현하셨다가 밑에 다시 사는 그런 전략을 짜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추격 매수보다는 눌림목을 기다렸다가 눌림목 구간에서 공략하는 게 좀 더 유리할 수 있겠다. 네, 그래서 이번 주 주요 일정과 전망 그리고 전략까지 간략하게 체크해드렸습니다. 이번 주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